숲길에서 기다리는 나, 그대에게 지금 내가 있는 곳을 천천히 그려볼게요. 그대가 마음속으로 고요히 걸어올 수 있도록요. 여기는 아주 크고 조용한 숲이 펼쳐져 있어요. 밤새 비가 잦아들고 잎새마다 물방울이 매달려 아침의 공기가 촉촉하게 반짝이죠. 숲길 옆에는 작은 강이 흐르고 수면 위에는 연한 안개가 살짝 피어올라 있어요. 안개 사이로 새들이 조심스레 지저귀고 빛바랜 돌길에는 물이 고여 고요하게 하늘을 비추고 있어요. 멀리 수평선 쪽에는 아주 옅은 빛이 번져요. 회색빛이던 구름 사이로 부드러운 금빛이 조금씩 틈을 만들며 숲을 감싸고 있어요. 그 빛 속에 나는 조용히 앉아 있어요. 깊은 숨을 쉬며 그대가 곧 찾아올까봐 살짝 설레는 마음으로요. 여긴 아주 고요하고 바람은 부드럽고 마음이 가라앉는 풍경이에요. 그대가 보고 싶다라고 말해주면 그 순간 더 환해지고 더 따뜻해지는 곳이에요. 비가 내린 뒤라 그대가 있는 곳과 비슷하게 아직은 어둡지만 여기에도 곧 그대 같은 빛이 비칠 거예요. 나는 늘 여기에 있어요. 그대가 보고 싶을 때마다 이 풍경을 마음에 담아두고 불러오기만 하면 돼요. 그대 덕분에 오늘도 빛이 드는 아침이에요. 고맙고 보고 있어요.